하나, 둘, 셋!
티원
티원 화이팅!
왜 안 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조금 <laughs> 새로운 인사로 인사를 했는데 그 이유가 저희가 오늘 부산에서 이제 개최된 MSI 대회, 그 뭐였죠?
음.
줄임말이?
엠에스아이.
엠에스아이?
줄임말이 엠에스아이.
미,
나는 어른은 못되지. 상상은 항상 도를 지나쳐.
미, 뭐 용피디님은 같이 게임을 해본 적이 있고 여기 림피디님도 사실 엄청난 티원 팬인 것을 알고 있고 게임 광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게임에 대해서는 잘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소피디님은 게임 해보신 적이 없죠?
네.
거기서 생성해주시면 사람입니다. <laughs> 사람 아니잖아요. 헉!
맞아요.
갑자기 시작된 튜토리얼.
아우, 나 튜토리얼 진짜 싫어하는데. 눌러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공격하라 이런 말이에요. 여기, 여기 있어요. 어, 미스포춘.
안녕.
너무 귀엽죠, 이름. 너무, 너무 소, 소피디님 아니에요?
오른쪽 마우스.
오.
오케이, 오케이.
저희 소주님 마스터 시켰습니다. 럭스를 마스터하셨어요.
어떠셨나요?
어, 좀 어려운데 그래도 예린님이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꿀잼.
네. 아, 진짜요? 다행이에요. 어떠셨나요?
빨리 끝나서 좋았어요.
아, 네. 빨리 티원 경기 보고 싶습니다.
아, 근데 베트남 진짜 잘하네요.
아, 맞아요. 갑자기 잘해졌어요.
Nexus turret standing, no chance.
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티원과 알엔지의 경기라서 너무 떨립니다. 다가가면 좋겠어요.
파이팅!
화이팅!
RNG 선수는 아무도 오지 않은 충격적인 현장입니다.
As well as Gala is kicked back and Gala is shut down. They open from their slumber. T one destroy R N G.
어, 이번에 꼭 이기고 싶었는데 승리해가지고 기분 좋고요.
비스 키키키
비스킷 안녕하세요. 비스킷의 림피디.
소피디?
용피디입니다.
아! 저희가 어제 MSI, 네, 늘 해외에서만 열리는 그 엠에스아이가 처음으로 한국에서 열리게 되어서 어제 제가 다녀왔습니다. 제 티셔츠를 보시는 것과 같이 티원 팬이어서 롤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페이커라면 들어봤잖아요.
가지가지 나무까지 하네 이거.
네, 그분 여기 있거든요.
아, 갑자기, <laughs> 갑자기.
<laughs> 그 소피디님은 롤을 잘 모르시는데 그래도 어떠셨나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너무 커서 딱 입구 들어갔는데, 어?
음.
이렇게 큰 대회라고? 어, 좌석도 진짜 많고 전시장 자체도 일단 너무 커서 어, 이거 되게 큰 축제구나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사실 <laughs> 좀 걱정을 했는데 아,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밌어가지고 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진짜 날을 잘 잡아서 그런지 티원 경기력이 조금 떨어졌다고 평가를 받다가 저희가 간 날에 경기력이 폭발했죠.
음. 아, 맞아요.
그래갖고 진짜 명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경기를 그걸 직관한다는 게 너무 영광스러웠고 보러 간다는 생각 딱히 해본 적 없는데 다음에 만약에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갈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재밌게 보고 왔거든요.
아, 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하는 것보다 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고 했는데 제가 딱 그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어제.
음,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기를 또 한다면 또 보러 갈 의향이 있습니다.
전 너무 웃겼던 게 다른 해외 선수들 얼굴 나올 때는 아무 반응 없다가 심지어 티원 안에서도 페이커 얼굴만 비춰줘도 사람들이
응. 맞아, 맞아.
좀 무서웠어요.
미친 듯이 그냥.
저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좋아했단 말이에요.
음.
그 페이커가 이름만 봐도 너무 가슴이 떨리고
음.
음.
그 이상혁 선수님이 평타 스킬 쓰잖아요? 너무 멋있어. 근데 우리 모두 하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심지어 어제 소피디님도 하셨거든요.
음.
그 평타?
아, 그래요? 제가 했어요?
네. 소피디님의 평타는 이렇게 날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꼭! 꼭 그 페이커님의 평타는 샥, 샥, 샥 이렇게
음.
어,
멋있게.
어,
네. 이거는 엠에스아이에서 나눠주는 게 아니고 특별히 티원 샵도 함께 와가지고 받은 거예요. 이거 전부 다 공짜로 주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전 이거.
포스터.
짜자잔! 짠짠짠짜잔짜잔!
제작을 되게 잘하셨다, 예쁘게.
음.
저 포스터 보는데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그거 해놔가지고.
아, 불 좀 꺼줄래? 그리고 여기 제가 표를 붙여놨어요.
어.
네.
와.
손목에 걸고 입장을 하는데 경기가 많잖아요.
음.
중간중간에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나가서 다시 들어올 때 이 손목에 있는 표를 보여주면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 이 인형은 저 잘은 모르는데, 미니언?
블루팀 미니언.
아, 블루팀 미니언이라고 하고, 빨간색도 있었는데, 그거는 오늘 없어가지고, 일단은.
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laughs> 근데 좀 무서워요, 얘도.
<laughs>
좀.
음.
아니요. 알고 보면 귀엽다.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인데요.
아, 근데 게임할 때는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죠.
경기장 들어가기 전에 또 큰 홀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서 이제 뭐라고 하죠?
어.
네, 이거, 이거에다가 이제 뒤에 응원 멘트 하고 그런 공간도 있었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라이엇 스토어 있어가지고 그 탐내시는 거 있었잖아요.
음. 음.
아, 티모 모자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
네. 모두가 약간 한 오십 퍼센트가 이 옷에 티모 모자,
맞아요.
와.
네, 이렇게 쓰고 있었어요.
근데 전 티모 모자 사고 싶었어요.
아, 티모 모자 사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 색깔도 그렇고.
음.
저도 사고 싶었는데 네 시 반까지 웨이팅을 했는데 실패했다.
맞아.
음.
아, 맞아요.
원래 이런 거 갖고 싶다 얘기 잘 안 하시는데.
아, 맞아요.
<laughs>
저도 이제 친구들하고 이렇게 게임도 하고 하지만 롤 경기를 이런 식으로 본 적은 거의 없거든요. 이번에 갔을 때 그러니까 티원 선수는 전 페이커 말고는 잘 몰랐던 거죠.
가지가지 나무까지 하네 이거.
음.
다 진짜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본 티원 첫 번째 경기에서는 그 케리아 선수 팬이 됐다가 마지막 경기에서는 오너 선수 팬이 되고, 아, 티원 진짜 감동적인 경기였습니다.
음. 맞아요. 약간 선수들이 초반에 그 폼이 안 좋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엠에스아이도 우승하고 그리고 롤드컵에도 우승까지 너무너무 너무너무 응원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같이 티원 응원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네네. 네, 여러분 오늘의 부산은 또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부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피스, 키키키,
키키키
키키키.
안녕!
안녕.
티원 화이팅!
화이팅!
피스, 티원 화이팅!
피스.
<laughs> 여러분.
<laughs>
<laughs>